여러분은 어떤 사람인가요? 혹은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으신가요? 만약 여러분이 부자가 되고 싶다면 그것을 위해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시나요? 김상훈 기자의 왓칭이라는 책에 나오는 내용을 보면 심리학자 맥퍼슨은 악기를 연습 중인 어린이 111명을 장기간 추적해 보았는데요. 그런데 9개월쯤 후부터 아이들의 실력이 크게 벌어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연습량도 똑같고 환경이 비슷한데 왜 차이가 나는지 알 수가 없었죠. 그런데 그는 문득 연습을 시작하기 전 아이들에게 했던 말을 생각했습니다. 넌 음악을 얼마나 오래 할 거니? 아이들의 대답은 크게 세 가지였습니다. 전 1년만 하다가 그만할 거예요. 전 고등학교 졸업까지만 하고 그만할 거예요. 전 평생 하며 살 거예요. 그는 아이들의 실력을 비교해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평생 연주할 거란 아이들의 실력이 1년만 하고 그만둘 거란 아이들의 실력보다 무려 4배나 높았다고 합니다. 그럼 평생 하겠다는 아이들의 연습량을 줄여보면 어떨까요? 더욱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평생 하겠다는 아이들은 20분씩만 연습하더라도 1시간 반씩 연습하는 아이들보다 실력이 더 좋았다고 합니다. 심지어는 일주일 내내 연습하지 않고도 일주일 내내 연습한 아이들보다 실력이 좋았다고 하는데요. 이 결과는 어떤 것을 의미하는 걸까요? 바로 우리가 우리 자신을 어떻게 인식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의 결과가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나는 평생 악기를 연주할 거야 라고 생각한 아이들은 나의 정체성은 연주가이다 라고 생각했다는 것이고, 그 생각은 나를 능동적이게 만들고 더욱 몰입하여 성공적인 결과를 가져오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렇듯 우리가 원하는 삶의 목표, 즉 원하는 결과를 이루고자 한다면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바로 인식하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이 그 결과를 이루어내는 사람이라고 인식해야 합니다. 이 인식은 우리의 정체성을 만들어 주는데요. 이 정체성은 우리가 그렇게 사라지게 하고 그 자체가 되게 하는 놀라운 힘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만약 당신이 부자가 되고 싶다면 나는 부자다 라는 것을 인식해서 나의 정체성이 되게 해야 합니다. 이는 한두 번 생각하는 것과는 다릅니다. 우리가 흔히 끌어당김이라고 하면 원하는 목표를 매일 100번씩 쓰기를 떠올리게 되는데요. 이렇게 하는 행동의 이유는 바로 인식을 하기 위함이거든요. 내가 원하는 삶, 내가 되고자 하는 것을 인식하는 것에서 우리의 삶의 변화는 시작이 됩니다. 인식함은 여러분의 삶이 그렇게 될 수밖에 없도록 만들어주기 때문이지요. 이제 우리가 이것을 알았다면 원하는 나의 모습, 예를 들어 부자가 되고 싶다면 나는 이미 부자라고 인식함으로 나의 정체성을 부자로 만들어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나는 부자가 될 수밖에 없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